어머님 입맛 없으실 때 가끔씩 방문하는 곳인데 상호가 바뀌었네요. 본사와 이견이 있어서 독립상호로 변경했다고 하셔서 오늘 다시 촬영합니다. 이곳 들어가는 입구에 커피랑 아이스크림 기계가 준비되어 있는데 언제나 아버님은 아이크림을 폰에 담아서 어머님 드시게 가져다 드리면 어머님 함박 웃음으로 맛있게 드십니다. 우리 어머님 이곳 에피타이저입니다. 기존의 음식들도 있지만 조금 변경된 메뉴들이 있네요. 그래서 아버님은 새로운 메뉴 사골육개장으로, 저는 갈비곰탕으로, 어머님은 기존 메뉴인 갈비탕으로 주문했어요. 셀프 코너에는 김치랑 깍두기만 있지만 다른 찬들 부족하면 주방에서 가져다 주십니다. 깔끔한 곁들이 찬들 나오고 후추랑 소금은 테이블에 준비되어 있네요. 아버님의 사골 육개장 나왔는데 일반 육개장보다는 조금 순해 보이네요. 어머님이 드실 갈비탕은 맑은 국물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문한 갈비곰탕 나왔는데 국물이 뽀얀색이고 고기랑 갈비가 함께 들어있네요. 이것은 점심때만 주문할 수 있는 세트 메뉴로 주문하면 나오는 갈비찜입니다. 우리 어머님 언제나 이곳 오시면 한 그릇을 거뜬히 드시니 오늘도 맛있게 먹고 빈 그릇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분 편하게 드시게 어머님의 갈비탕 먼저 맛볼게요. 국물은 아주 깔끔한 맛입니다. 고기도 칼집을 잘 넣어서 부드러운 식감이지요. 당면도 들어있는데 어머님 좋아하시니 사진만 한 컷하고 어머님 드립니다. 이제는 아버님의 사골 육개장 국물 맛보니 칼칼함은 있지만 구수함도 함께 들어오네요. 얇게 썰어서 고기의 식감 아주 부드럽습니다. 육개장의 2인자는 대파이지요. 푹 삼겨서 식감도 좋아요. 무도 넣어서 단맛도 내어주셨네요. 당면도 들어있어 고기랑 함께 맛있게 먹고 아버님도 맛있게 드시게 그릇 아버님께 드립니다. 이제부터는 제 음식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국물이 사골이라서 아주 구수한 맛이네요. 갈비도 큼지막하게 들어있어 건져서 뼈를 손으로 잡고 고기 당기니 쑥 빠지네요. 갈비의 쫄깃함 맛보고 입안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양파로 입안을 정리하고 이번에는 소고기도 한입하니 언제나 부드러운 식감이지요. 고기들 맛봤으니 고추도 와그작 씹었는데 제가 이곳 고추가 매운 고추임을 깜빡했네요. 그래서 갈비랑 소고기 함께 건져서 열심히 씹으니 고소한 맛들이 매운맛 잡네요. 아버님 오늘도 제가 촬영하기 편하게 갈비찜 가위로 잘라주시는데 어머님 드시게 잘게 자르시네요. 아버님이 모두 자르기 전에 하나 가져와서 입안 가득히 넣어서 씹는 식감 즐기고 새송이버섯도 하나 맛보니 쫀득한 식감입니다. 대파도 간이 스며들어 짭조름하면서도 살아있는 식감이네요. 제가 설렁탕에 소금 넣지 않고 먹는 스타일이라 갈비찜 제게는 조금 짜서 밥 한 숟가락 하고 갈비랑 버섯 함께 먹으니 간이 딱 맞네요. 이거 싱싱한 김치 하나 먹으면 바로 밥 위로 올라가는 김치입니다. 아버님이 먹기 좋게 잘라주신 갈비도 밥 위에 올려서 먹으니 구수함 고소함이 입안 가득입니다. 씩씩한 깍두기도 와그작 씹고 밥 위에 올리는 것은 당연한 의식입니다. 그런데 어머님 오늘 당면 모두 드시고는 국수도 먹고 싶다고 하셔서 사장님께 부탁드렸더니 국수 3개 주셨네요. 어머님 갈비탕 그릇에 모두 넣어드립니다. 저는 국밥으로 즐기려고 밥을 곰탕에 넣어서 먹겠습니다. 국물 잘 스며들어 구수함 2배로 변한 밥 한 숟가락하고 야들야들한 식감의 고기들도 양껏 올려서 맛있게 한 입, 그리고 김치도 올려서 맛있게 먹고 있는데 제가 촬영하느라 먹는 속도가 늦어서 두 분 식사가 끝난 것을 보고 사장님이 아이크림 가져다 주시네요. 우리 어머님 함박 웃음이시네요. 저는 남은 국밥 깍두기 올려서도 먹고 쫄깃한 오징어 젓갈 올려서도 맛있게 먹으니 오늘도 맛있게 먹고 빈 그릇 만들었네요. 이 집의 맛팁. 언제나 방문하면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사장님 덕분에 어머님도 이곳에서는 언제나 빈 그릇 만드시네요. 색다른 메뉴 갈비 곰탕이랑 아버님이 드신 사골 육개장 아주 특별한 맛이었네요. 어머님은 언제나처럼 도가니탕 아니면 갈비탕만 드시지만 항상 빈 그릇 만들어 주셔서 다른 곳 촬영도 해야 되지만 어머님 입맛 없으실 때는 오게 되는 곳입니다. 이곳 상호는 변경되었지만 기존 메뉴의 맛은 그대로이고 새로운 메뉴들도 특별한 맛이었습니다. 이상 대전 신성동 갈비탕, 곰탕, 도가니탕, 육개장, 갈비찜 맛집 신성곰탕 대전 신성점 방문 후기였습니다.